자, 네가 이거 손 안 대고 이 돈을 빼면은 내가 만 원 줄게.
어, 아빠 진짜지?
어.
오케이. 음.
안 돼, 안 돼. 자, 이번에는 요, 요 나가기 없어. 요, 요 원 안에서 손 안 대고 이 돈 빼면은 내 만 원 더.
아, 진짜, 아빠 진짜야?
어.
뭐야, 이거 너무 쉬운데? 우후. 오케이. 그럼 아빠 그럼 내가 이거 내가 하는 거 아빠 성공하면 이만 원 내가 다시 돌려줄게.
어떻게?
아빠 이거 손 안 대고 빼봐.
네가 성공하면은 내가 이거 이거 만 원 내, 내 줄게.
<laughs> 아, 아빠 진짜 괜찮겠어? 아니 삼만 원이. 후.